아, 내가 왜 이러지? 아, 쟤 왜 저래? 왜라는 질문에 가장 심플하고 현실적으로 답변해 줄 수 있는 심리요법. 어떡하지? 라는 질문에 가장 빨리 답변해 줄 수 있는 굉장히 효과적인 만능기법. 자신에게도 한번 적용해 보시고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한번 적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실치료와 만능기법 WDEP에 대해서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현실치료의 창시자 윌리엄 글래서는 사람은 자신의 기본적인 욕구를 채우려고 하다가 실패를 하면 현실을 직시하지 않으려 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실치료는 선택이론을 바탕으로 하는데요. 선택이론은 사람의 행동은 외부에 의해서 동기화된다라는 자극통제 이론에 대비하여서 행동은 외적인 게 아니라 내적인 거에 의해서 동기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행동은 우리 안에 기본 욕구를 채우기 위해 우리가 선택한 것이다. 아, 내가 왜 이러지? 아, 쟤 왜 저래? 결국 그 개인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에게 어떤 욕구가 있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겠죠. 욕구 위계서를 주장한 매슬로우는 단계적으로 생존의 욕구, 안전의 욕구, 소속감의 욕구, 존경의 욕구, 마지막으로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실치료에서도 비슷하게 사랑의 욕구, 자유의 욕구, 힘의 욕구, 생존의 욕구, 유머의 욕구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5가지 중에 뭔가 아쉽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면 내가 왜 이러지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욕구를 채우려는 자신의 바람과 열망을 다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좋은 세계, 좋은 사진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좋은 세계, 최고라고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 나름의 이미지가 있지 않나요? 근데 현실이 나의 꿈 같은 세계를 채워주지 못할 때가 많죠. 그때 우리의 마음은 행동체계에 좌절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 좌절 신호를 받은 행동체계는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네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움직이게 돼 있는데요. 첫 번째, 활동하기. 두 번째, 생각하기. 세 번째, 느끼기. 네 번째, 생리적 반응. 이 네 가지를 전행동이라고 합니다. 좌절 신호를 받은 행동체계는 현실과 좋은 세계의 그 간격을 줄이기 위해서 이 네 가지 전행동을 시작합니다. 근데 선택한 전행동이 우리의 욕구를 건강하게 채워주면 좋겠지만 도움이 되지 않는 활동하기, 생각하기와 같은 전행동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라도 해야 편하니까 내가 왜 이러지? 쟤 왜 저러지? 와 같은 행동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동차로 설명하면 자동차의 엔진은 우리의 기본 욕구, 자동차의 핸들은 좋은 세계, 우리의 바람이 되는 것입니다.
욕구라는 엔진 에너지로 자기의 바람에 따라서 차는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그 움직이는 앞뒤 바퀴가 바로 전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쉽나요? 어렵나요? 좀 더 쉽게 우울이라는 것을 통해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우울하다면 선택 이론에 의하면 그 자신이 우울해하는 전행동을 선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울할 때 전행동 중 첫 번째, 활동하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앉아있는 것. 생각하기는 아, 그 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아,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생각에 잠겨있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느끼기는 비참하고 우울한 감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번째로 이에 따른 생리적 반응은 손에 막 땀이 난다거나 입이 바짝 마른다거나 이런 것이 생리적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활동하기, 생각하기, 느끼기, 생리적 반응 중에 우리가 통제 가능한 것이 무엇일까요? 느껴지는 것, 생리적 반응은 우리가 사실 통제할 수 없죠. 그렇게 느껴지는데 어떡해? 그래서 전행동을 바꾸고 싶다면 통제가 가능한 활동하기와 생각하기를 구체적으로 변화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행동과 생각이 바뀌면 느껴지는 것과 생리적 반응도 자동적으로 변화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인지주의 치료와 상당히 비슷하죠. 적극적인 활동과 긍정적인 사고에 관여할수록 좋은 감정과 생리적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니 우리의 타겟은 행동과 생각에 맞추어지면 좋겠죠. 그래서 우울증을 치료하는데 운동하는 것, 그리고 생각을 관리하는 것을 연습할 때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 내가 왜 이런지, 저 사람은 왜 저런지 욕구 때문이고 현실과의 간격, 비교 때문이라고 우리가 배웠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시작하기 앞서 기본 베이스는 3R입니다. Responsibility, 책임감, 타인의 욕구 충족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는 방법으로 해야겠죠. 두 번째로 리얼리티, 현실성입니다. 현실 세계가 정해주는 어떤 범위 내에서 자기 욕구 충족을 할 때야만 우리가 이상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라이트, 옳음입니다. 옳은 판단을 통해서 자신의 욕구를 채워야 한다는 이 3R, 기본 베이스로 만능틀, 심플하고 현실적인 WDEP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 Want, 원하는 게 무엇이니? D, Doing, 그럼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니? E, Evaluation, 그게 도움이 되는지 현실적인지. P, Plan, 그래, 좋아. 그게 도움이 되면 이제 계획을 해보자. 자, 그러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사례 속으로 출발해 봅시다. 아름아, 너 무슨 일로 왔어?
어, 쌤, 그냥 요즘에 괜히 다 짜증나요.
음,
엄마 아빠도 자꾸 뭐라 그러고.
음,
아, 진짜 집 나와버리고 싶은데. 또 제가 친구 집에서 재워달라고 했는데 친구는 또 안 된다 그러고. 아,
친구한테도, 아, 아름이한테 뭔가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빠, 엄마 일도 있고, 친구 일도 있고, 속이 굉장히 복잡할 것 같은데, 혹시 아름이는 지금 이 상황에서 정말 원하는 게 뭔 것 같아?
네, 네. 어, 그냥 짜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짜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네.
그러면 아름이를 정말 짜증나게 했던 거는 무엇일까?
사실 엄마 아빠도 짜증나긴 하는데 그건 그냥 참으면 돼요.
음, 음,
아니, 근데 사실 친구면 저도 좀 재워주고 해야 되는데 내가 걔를 생각하는 것만큼 그 친구는 저를 생각해주지 않는 것 같아서 사실 그게 제일 짜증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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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일도 있긴 한데 그래도 더 마음이 불편한 이유가 친구 때문에 그렇구나. 아름이는 얼마든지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맞아요.
음,
사실 그게 진짜 저를 짜증나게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정말 원하는 거는 엄마 아빠의 어떤 관계도 그렇겠지만 친구와의 그런 관계, 정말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그 친구에 대한 게 더 마음의 불편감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 선생님이 봤을 때. 혹시 선생님이 이해한 게 맞나?
네. 친구랑 일단 이렇게 매번 싸우고 싶지도 않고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저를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음, 여기서 want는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욕구를 탐색해 주는 것입니다. 너무 마음이 힘들면 자신의 진짜 욕구, 바람, 좋은 세계를 요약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요. 그것을 구체적으로 질문하며 탐색하고 명료화하는 것입니다. 그때 상담 목표를 더 잡기 쉬워지고 스스로도 성찰할 수 있게 되는데요. 아름이가 진짜 원하는 것은 짜증나지 않는 것이었고 또 부모님 관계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친구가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자신을 생각해 주었으면 하는 것이 진짜 원하는 것임을 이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게 정말 많이 속상했겠다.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아름이가 원하는 대로 잘 대해주지 않으니까 오히려 매번 싸우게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럼 아름이는 그 친구와 이제 싸우지 않고 우정이 더 깊어지기 원하는 거야?
네.
아름이는 친구랑 안 싸우고 우정이 더 깊어졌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을 위해서 지금 혹시 아름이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냥 계속 연락하고 투정 부리고 있어요.
아름이는 그 친구 관계를 위해서 매번 연락을 하고 또 투정도 부리고 그러네.
네.
Doing의 질문의 핵심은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인데요. 당신은 자신의 원인을 다른 환경이나 사람의 탓으로 하는 것을 멈추게 하고 보다 더 선택의 책임을 부여하게 됩니다. 무엇을 그 내면 세계를 더 탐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고 내담자의 전행동 중에 특히 활동하기를 탐색하기 위함인데요. 활동하기, 생각하기가 통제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고 있니? 무엇을 생각하고 있어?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있는가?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 행동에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질문 요소입니다.
Doing은 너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선택한 전행동을 함께 확인해보고 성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아름이는 현재 지금 매번 연락하고 투정 부리는 게 그 친구 관계를 더 개선하고 또 깊은 관계를 맺어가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그나마 이것 때문에 관계를 이어가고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분명 손절됐을걸요?
음,
그래서 저는 무슨 힘든 일 있을 때마다 친구한테 바로 연락해요.
음,
그리고 그 친구가 안 받을 때가 많긴 한데 그것도 좀 짜증나고 불편하기도 하네요.
음, 그게 친구 관계를 이어가는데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아름이 마음 안에 불편감도 느껴지네.
아, 네, 맞아요. 해도 안 해도 불편한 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자주 연락하고 투정 부리면 아름이 친구의 반응은 좀 어때? 아름이가 생각하는 것처럼 조금 관계가 깊어지는 것 같나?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그래.
그 친구가 저를 피하기도 하고,
음,
모르겠네요.
음. 혹시 그 행동이 아름이와 그 친구 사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건 없을까?
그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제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아름이가 좀 마음이 편해지기 위해서 그 행동을 하는구나.
네.
그럼 정리하자면 아름이의 마음은 조금 편하지만 그 친구와의 관계는 이게 깊어지지는 않는 거네.
네. 사실 그 친구가 제 감정 받아주느라고 힘들었을 것 같긴 하네요.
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행동하지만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행동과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Evaluation, 평가 단계는 내담자가 자신이 선택한 행동의 결과를 직면하도록 돕고 정말 자신의 소망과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효과적인지 평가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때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이미 나름대로 전행동을 하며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는데 되지 않아서 자존감이 낮아져 있을 수 있고 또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노력했었고 이미 충분히 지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공감과 격려를 주면서 다음 플랜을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아름이는 정말 원하는 게 친구 관계가 깊어지고 또 언제든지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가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연락하고 또 투정 부리고 이런 게 사실상 마음은 좀 편해지지만 도움이 안 된다고 이야기한 것 같아. 선생님이 이해한 게 맞나?
네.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것 말고 혹시 다른 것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없을까?
제가 열심히 해야죠. 이제 좀 열심히 하려고요.
그래, 열심히 하려는 동기가 좀 생긴 것 같은데, 그럼 무엇을 열심히 할 수 있을까, 아름아?
제가 다 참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은 참는다는 게 아름이한텐 정확히 어떤 행동으로 나타나지? 좀 더 구체적으로 참는다는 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름이한테?
일단 짜증나는 일이 있을 때 바로 전화하지 말고 한번 참고 5분 후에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오, 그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아름이한테 참는다는 건 바로 짜증날 때, 또 힘들 때 바로 전화하기보다는 5분 정도 참고 나서 행동하는 거라고 좀 이야기했는데, 이게 조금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름아?
네. 약간은 힘들 수 있겠는데 일단 선생님한테 배운 호흡법을 하면서 생각하고 말하는 걸 한번 목표로 삼아 보려고요.
호흡법. 호흡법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구나. 그러면은 이 5분 정도 좀 기다렸다가 또 호흡법 하고 나면 좀 어떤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아?
일단 제가 화나서 막 이야기하진 않을 것 같고 약간은 차분해질 것 같아요.
음, 어,
또 힘든 이야기보다는 긍정적인 이야기도 할 수 있고 하겠네요.
그럼 그 친구의 반응은 어떻게 될까? 5분 후에 마음을 가라앉고 나서 전화를 한다면 그 친구는 어떻게 반응할까?
그 친구도 좀 편하게 저 대할 것 같은데요?
음,
원래 힘든 이야기보다 약간 긍정적이면 더 즐겁기도 하고 좋긴 하니까요.
음, 그러면 아름아, 우리 오늘 계획해 본 거를 한번 종이에 한번 적어보고 실천해 보면 어떨까 싶은데, 여기 한번 아름이 앞에 있는 종이에 한번 적어볼까?
네.
계획하기는 현재 하는 행동 중에 도움이 안 되고 부정적인 것들을 찾아서 좀 더 효과적이고 긍정적인 것으로 고치기 위해 계획하는 것인데요. 추상적으로 그냥 열심히 하는 것, 그냥 참는 것, 그것보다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볼딩은 계획은 단순하고 실현 가능하고 측정 가능하고 즉각적으로 실행할 수 있고 일관성 있고 내담자에 의해 통제될 수 있는 계획을 세울 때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WDEP, 너무 단순한 것 같지만 굉장히 심플하고 효과적인 기법입니다. 내가 왜 이러지? 스스로를 자책하기보다는 WDEP를 한번 적용해 보시고 힘들어하는 친구에게도 한번 적용해 주시고 도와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꿔야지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기 시작하면 우리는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조금만 행동과 생각을 변화시켜 본다면 더 좋은 하루, 더 좋은 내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심리본의 기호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